왜냐면 현실적인 생각은 긍정이든 부정이든 다 우리로 하여금 잠을 못 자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뇌를 각성시켜요. 왜냐면 우리가 당면한 문제잖아요. 내 앞에 당면한 문제를 머리 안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우리의 생각의 영역은 분산이 아니라 집중돼 버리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잠에서 깨요. 그래서 제가 잠을 자기 위한 우리의 생각의 어떤 내용, 이런 걸 이야기할 때 현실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거기에 뭐 대표적인 거는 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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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laughs> 대표적인 현실적인 생각이죠. 오히려 그냥 딴 생각을 하라고 말씀드려요. 현실적이지 않은 그냥 뭐 공상 같은 거, 그냥 황당한 이야기들, 그냥 뭐 내가 슈퍼맨이 돼서 인류를 구원한다는 생각을 한다거나, 혹은 내가 무슨 사우디아라비아의 황태자로 태어나서 그냥 flex 하면서 사는 삶을 상상을 한다거나, 혹은 내가 뭐 이세계 전생을 해가지고 거기서 말도 못하는 능력들을 가지고 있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야기들, 혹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원하는 아이돌 누구거나 뭐 임영웅이거나 뭐 누구거나 뭐 이런 상상을 하는 거죠. 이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한다면 우리로 하여금 현실적이지 않은 생각들로 우리의 생각을 넘겨버리기 때문에 생각은 각성되지 않고 오히려 분산돼 버려요. 왜냐하면은 당장 나에게 일어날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이리저리 튀면서 오히려 생각이 분산이 되니까 잠을 자는 데는 도움이 되는 거죠.
오히려 몽상, 공상이 더.
몽상, 공상 이런 게 더 나아요. 예.